고작 계란 요리인데 3000번을 저어야 완성되는 음식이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직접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만드는 방법은 간단했는데 달걀 노른자 샴샤해 잘 분리해놔 접시에 샤카샤카 설탕 씩씩하 전분 세 숟갈 물 3분의 얼수잔 정직 쇼크 H 다음 다음 버너션만하 프라이팬 션만하 약한 불 켜야 한다. 안 그럼 전부 다 타버려. 재료 전부 다 넣어가지고 섞어 섞어 기름 넣어 넣으면 전부 다 다 탄다. 그렇게 20분 정도가 지난 뒤 중국 황실 요리라는 삼부점이 완성됩니다. 바로 먹어봤는데 신기한 맛이더라고요.
어디서 먹어봤는데?
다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습니다.
기름 범벅된 푸딩 맛 난다 이거.
이 맛있는 걸 혼자 먹기 아까워서 동료분들한테 나눠드려봤는데
아니, <laughs> 가요.
진짜.
되게 특이하네요.
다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근데 기름맛만 조금 줄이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소주를 들고 와준 다음 물 대신 넣어주고 다시 한 개를 더 만들어봤는데 다른 뭔가가 완성됐습니다.
아니 이게 뭐야?
용기를 내서 먹어봤는데 더 맛있어졌더라고요.
계란 슈크림 같은데? 크림 계란치?
소주 덕분에 삼부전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.
이건 진짜 맛있는데?